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린 스케치풀 아이오는 교실에서 다들 잘 활용해 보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스케치풀 아이오보다 조금 더 신나고 어, 조금 더 전략적으로 할 수 있는 활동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게임인데요. 바로 그 이름은 라스트 메이지 스탠딩입니다. 어, 특히 학생들이 굉장히 이 게임, 이 활, 게임을 한다면, 이 활동을 한다면 엄청 흥분해가지고 신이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떤 활동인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e스포츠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죠. 심지어 아시안게임에서는 정식 종목으로 채택까지 되었고요. 또 코로나 시기에 우리가 만나서 어떻게 활동을 하지 못하니까 이런 게임을 통해서 온라인에서 활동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죠. 어찌됐든 간에 최근 청소년 문화를 설명할 때 이러한 e스포츠, 게임을 빼놓고는 설명할 수 없는 상황이죠. 특히 학교 현장에 이러한 태블릿 피씨와 노트북이 보급되면서 학생들이 한 번쯤 이런 기기들을 이용해서 게임을 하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 그런 모습을 보셨던 선생님들께서는 이 활동을 하신다면 학생들의 기대를 백 퍼센트 아니 백이십 퍼센트 충족시켜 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 이 라스트 메이지 스탠딩은 학생들이 정말 좋아하는 배틀그라운드라던가 리그 오브 레전드와 흡사한 게임, 흡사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 우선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구글에 라스트 메이지 스탠딩을 영어로 검색해 주시고요. 검색하면은 제일 처음, 처음 검색 결과에 라스트 메이지 스탠딩 닷 컴으로 검색 결과가 나옵니다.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로딩창이 나오는데요. 로딩창에서 보시면, 보실, 보시면 알, 아실 수 있다시피 이 게임은 한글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굉장히 부담 없게 참여할 수 있고요. 또 웹게임이다 보니까 번거로운 프로그램 설치라던가 아니, 아니면은 뭐 라이센스 구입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게임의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우선 왼쪽 상단에 보시면, 보시면 닉네임이 나오는데요. 게임 내 닉네임은 랜덤 생성입니다. 이 게임의 몇 안 되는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좀 개성을, 개성 있는 닉네임을 지으면 더 재밌을 텐데 그게 막혀 있어가지고 조금 아쉬워요. 가운데에 보시면 플레이어 캐릭터 및 스킬을 설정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 기본 캐릭터는 삼 종이고요. 기본 스킬도 다섯 종입니다. 이렇게 기본 캐릭터와 기본 스킬이 제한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캐릭터 한번 볼까요? 캐릭터는 우리, 어, 게임하면은 가장 기본이 되는 세 가지 캐릭터들이 나와 있습니다. 우선 맨 왼쪽은 마법사, 가운데에는 궁수, 오른쪽에는 전사인데요. 학생들이 한번 캐릭터들의 모습을 살펴보고, 어, 원하는 캐릭터, 좀 개성 있는 캐릭터를 골라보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원래는 이거보다 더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는데 아쉽게도 저희가 좀 짧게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무료 캐릭터밖에 사용을 못해요. 이 세 개가 전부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스킬이 있어요. 게임 내에서는 일 번과 일 번에서 삼 번 키로 사용할 수 있고요. 기본 스킬은 총 다섯 종 정도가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합니다. 투척용 무기, 무기를, 무기를 투척하는 스킬부터 함정을 설치하는 스킬, 뭐 소환수를 부르는 스킬, 학생들이 역시 전략적으로 세팅이 가능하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게임하기에 앞서가지고 일반 플레이어들과 하기보다 우리 반끼리 오순도순 즐기기 위해서는 비공개 게임을 만들어야겠죠? 비공개 게임을 살포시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비공개 게임 초기 세팅을 할 수 있게 나오는데요. 추천, 제 추천 세팅은 다음과 같습니다. 봇, 그러니까 에이아이, 컴퓨터는 제외해 주시고요. 방 코드는 표시해 주세요. 그래야지 다른 학생들을 초대할 때 훨씬 편하시니까요. 또 관전 옵션 모두에게 표시 역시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관전 옵션을 모두에게 켠다면 아웃당한 학생들이 다른 학생들의 플레이를 관전하면서 보다 스릴 있게 게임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자, 비공개 방 코드는 보통 여섯 자리인데요. 학생들에게는 이 코드를 알려주시고 입력하도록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지역명과 숫자 여섯 자리인데 아, 뭐 아시아 영어로 치시고 숫자 여섯 자리 이런 식으로 입력하니까 학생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입력이 가능합니다. 이 방코드 공유는 오른쪽에 보시면 사각형 두 개가 겹쳐 있는데요. 이거를 누르시면은 자연스럽게 복사가 됩니다. 어, 메모장 같은 걸로 이 복사한 방코드를 크게 확대해가지고 뭐 티비 같은 데 띄워놓으시면은 학생들이 편리하게 들어올 수 있겠죠. 뭐 학생들이 너무 익숙하지 않다 그러면 잠시 한 오 분 정도 로얄 훈련으로 연습한 다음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 로얄 훈련을 누르시게 되면요, 이렇게 게임 화면이 나오는데요. 방향키 또는 더블유에이에스디를 이용해서 상하 좌우 이동이 가능하고요. 마우스 클릭으로 공격을 합니다. 마우스 커서에 따라 가지고 공격 방향도 바꿀 수 있고요. Shift를 통해서 빠른 이동, 질주가 가능하고요. 숫자 일에서 삼 번 키를 이용해서 스킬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R을 이용해 벽 건설도 가능한데, 어, 이 게임의 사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이러한 다양한 스킬 그리고 벽 건설을 이용해가지고 학생들이 전략적으로 게임에 참여할 수 있고 다양한 변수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비공개 게임 이제 본격적으로 세-, 생성을 해봐야겠죠. 게-, 비공개 게임에는 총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이 네 가지 모드, 모드 중 한 개를 선택해서 생성하시면 됩니다. 세 가지는 피브이피, 그러니까 플레이어 간의 대전이고요. 한 가지는 피브이이, 그러니까 플레이어들이 협동해서 몰려오는 적들을 막는 디펜스 게임인데요. 안타깝게도 보통 한 학교의 바-, 어, 한 학급의 학생들이 스무 명이 넘죠? 그러면은 마지막 모드인 피브이이 모드, 디펜스 모드는 즐기기가 좀 어렵습니다. 세 가지 피브이피 모드로 추천해드릴게요. 저도 그래서 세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공개, 비공개 게임 만들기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요. 게임 모드 선택하기 창이 나오고요. 이 중에서 던전 로얄 모드를 소개해드릴게요. 여기서 맵 세팅도 가능하니 무작위 맵 한번 눌러보세요. 다양한 맵들이 있죠? 무작위 맵으로 하면은 총 일곱 개 맵 중에 랜덤으로 선택이 되고요. 선생님들께서는 원하시는 맵을 하나씩 골라가며 플레이하셔도 무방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파란 집, 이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학생들도 제일 좋아하고요. 자, 그러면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을 만들면 이렇게 방 코드가 나오고요. 방 코드를 학생들에게 안내해 주세요. 게임을 시작하시게 되면은 마치 배틀그라운드처럼 어, 스타트 지점을 지-, 정할 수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도 처음에 막 낙하산 타고 원하는 지점 내리잖아요. 딱 이 화면만 나오면 학생들이 굉장히 시끌벅적해집니다. 어디서 시작하자, 너 어딨어, 네, 완전 난리가 나거든요. 게임 전 시작 위치 정하는 거 역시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학생들의, 학생들이 전략적으로 게임에 참여할 수 있도록 안내해주세요. 이러한 배틀 로얄 모드, 어, 트리오 던전 로얄 모드는 최후의 일 인 또는 한 개 팀을 정하는 게임 모드고요. 초기 설정에 따라서 개인전도 가능하고 최대 삼 인까지 이루어지는 팀전도 가능합니다. 팀전인 경우에는 팀원 모두가 아웃되기 전까지는 일정 시간 이후 부활해, 부활해요. 그러니까 먼저 아웃됐다고 아 재미없어 심심해 이렇게 될 여지를 어떻게 보면은 사전에 방지할 수 있죠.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팀이 승리하, 승리합니다. 재밌는 점은 어, 시간이 지나면서 맵 주변에 있는 도관계가 점점 점점 가까워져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맵, 맵에 퍼져가지고 어, 싸움을 좀 피하려, 좀 대결을 피하려는 사람들도, 학생들도 게임이 진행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서로 간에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구조죠. 네, 승리 화면에 이렇게 나오고요. 전, 전체 팀 중에서 몇 등인지도 표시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팀 순위가 일 등부터 마지막 등까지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어? 내가 몇 등이네? 다음엔 내가, 내가 더 잘해야지. 약간 이런 향상심도 기를 수 있고요. 도전의식도 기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걸 소개하자면 크리스탈 파괴 모드고요. 무작위 맵 눌러보시면, 눌러, 무작위 맵을 한번 눌러봐 주세요. 네, 크리스탈 파괴 모드는 맵이 많지 않습니다. 가장 기본은 격전의 강가인데 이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이 모드는 리그 오브 레전드와 비슷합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상대방 본진을 공격해서 파괴하는 것처럼 이것은 크리스탈을 두고 경쟁하는 게임 모드예요. 상대팀의 크리스탈을 공격하, 공격하면은 점점 체력이 더 낮아지고요. 크리스탈의 체력이 더 높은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어, 리그 오브 레전드와 차이가 있다면 리그 오브 레전드는 상대방 본, 본진, 넥서스를 파괴하기 전까지 게임이 굉장히 길게 진행되지만 이 모드는 딱 삼 분밖에 진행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밀도 있고 좀 더 집중해가지고 게임 플레이가 진행됩니다. 역시 승리하면은 이제 공헌도에 따라 가지고 점, 점수도 같이 표시되니까 학생들이 더 경쟁심을 불태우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모드는 골드 쟁탈전입니다. 역시 무작위 맵 한번 선택 눌러주세요. 맵은 총 두 가지밖에 없어요. 현재 이 라스트 메이지 스탠딩은 베타의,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점점점 컨텐츠가 추가 중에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맵 같은 것도 아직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러한 골드 쟁탈전은 정해진 시간 동안 골드를 많이 모으는 게임 모드예요. 상대팀을 처치하거나 맵에 있는 오브젝트를 파괴해가지고 골드를 모으면 되고요. 골드를 보다 많이 모으는 팀이 승리합니다. 굉장히 단순하죠? 다만 이때 상대에 의해서 처치당하는 경우, 죽는 경우 지금까지 열심히 모았던 골드는 땅에 떨어집니다. 게임이 진행되는 동안 계속 부활되고요. 부활할 때는 기본적으로 십 골드를 가지고 시작합니다. 네, 이 게임 역시도 마지막까지 역전이 벌어지는 그런 게임이에요. 왜냐하면은 골드를 아무리 많이 갖고 있더라도 마지막에 상대, 상대 집중 공격으로 처치당하는 경우 가지고 있던 골드를 전부 떨어뜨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학생들이 이것도 집중해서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재밌는 모드입니다. 역시 이것도 스코어가 나오고요. 랭킹이 나오다 보니까 네, 굉장히 경쟁의식을 불태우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라스트 메이지 스탠딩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떤가요? 좀 흥미가, 어, 좀 흥미가, 흥미를 가지셨으면 좋겠는데요. 한번 학급에서 시도해보시고 선생님들의 후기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학생들과 두 시간 정도 할 만한 활동이 많이 없는 경우 있잖아요. 뭐 학급 보상이라던가 창체 시간이라던가 아니면 뭐 진도가 다 나가고 시간이 붕 뜬다던가 하는 경우에 말이에요. 그럴 때 학교에 있는 노트북 아니면 컴퓨터로 이 라스트 메이지 스탠딩을 한번 즐겨보시는 건 어떤가요?
선생님들의, 선생님들께서 오늘도 즐거운 수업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아, 한 가지, 한 가지 이 게임의 주의점이 있다면 노트북과 컴퓨터로만 가능합니다. 태블릿 피씨로는 안 돼요. 키보드가 있으면 가능하긴 하지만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테트리오라는 새로운 도구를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